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금일은 여러분들 한화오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두 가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천이십오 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마찬가지로 무료 참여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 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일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영상 마지막에 자, 공개를 할 겁니다. 자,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셨다가 여러분들 꼭 종목 받아가셔갖고 자, 수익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한화오션 급격하게 상승했다가 좀 조정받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한화오션 자체 여러분들 조선 관련주, 그 다음에 해운 관련주입니다. 그러면서 방산 관련주랑도 엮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요, 이 섹터는 누가 밀어주고 있냐면요, 트럼프가 지금 밀어주고 있는 섹터예요. 왜냐면요, 본격적으로 탈중국을 선언하면서 지금 관세 전쟁도 사실 탈중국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실. 그리고 아이알에이 자체도 폐지를 시키려는 것 자체가 탈중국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중국과 비교했을 때 해군력이 굉장히 중국에 비해서 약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선박 함정수부터 지금 늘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 K조선이, 그리고 K해운이, K방산이, 자, 이런 것들 때문에 트럼프한테 지금 계속해서 어, 좀 수혜를 받고 있다, 특혜를 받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곤 있지만 다시 가야 돼요. 예, 지금 그동안에 조선 해운주가 많이 안 좋았거든요. 최근 들어서 이제 트럼프 때문에 갔어요. 근데 이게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에 앉아있는 한 지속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한번 집중을 하셔야 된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과연 그 매수가를 얼마에 잡아야 될까라고 봤을 때, 이전에 제가 여기서 추천을 드렸거든요, 여기서. 자, 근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아니 이미 지나간 차트 여기서 누가 추천을 못하겠냐라고 말씀을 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 매수가 들어가는 패턴이 있어요. 그 패턴이라기보다는 들어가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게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인데, 자, 오비브이 같은 경우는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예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주황색이 오비브이인데 이 보라색이 차트입니다. 자, 주가예요. 주가 위로 올라갔을 때 대-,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통상적으로 이제 매수를 해야 된다. 보세요. 예, 통상적으로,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근데 이것만 보시는 게 아니라 알에스아이도 보셔야 되는데, 자, 알에스아이는요, 지금 현재 구간이 과매도 구간이냐 아니면 자, 과매수 구간이냐를 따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과매도라는 건 매도세가 지금 강하기 때문에 곧 매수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요. 과매수가는 과, 매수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매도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거꾸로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그래서 자, 삼십에서 육십 사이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적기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요 당시에 요 당시에 추천을 이제 드리려고 하다가 어, 추천을 못 드린 이유는 뭐냐면요. 분명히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요. 근데 자, 넘어갔습니다. 넘어가면서 지금 과매수 구간으로 갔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못 드렸다가 여기서 자, 육십 이하로 떨어졌죠. 예, 육십 이하로 떨어졌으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온 거예요. 이 지점이죠. 예, 이 지점에서 제가 추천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자, 끌고 가서 여러분들 이격이 많이 벌어지는 시점이 지금 보세요. 계속해서 과매수 구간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어서 제가 버티고 있다가 여기서 이제 이격이 좁아지면서 넓어져요. 자, 근데 이전에 전 여기서 청산했습니다. 이미 여기서 청산했어요. 예, 그냥 어, 더 이상 이제 좀 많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격이 좁아지면 다시 여기서 이탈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과매수 구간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청산을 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 자, 그래서 요 당시에 여러분 저를 좀 일찍 만나셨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을 좀 드렸을 텐데, 안타깝게도 저를 못 만나시는 분들께서는 좀 관망만 하셨다가 아니면 오히려 뒤늦게 들어가서 오히려 좀 손절을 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다시 여러분들 제가 매수가 드릴 겁니다. 무료로 매수가 드릴 건데 이제 수익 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매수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라고 봤을 때 알에스이 같은 경우는 이 라인 안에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가 나와야 돼요. 지금 밑, 밑에 있잖아요. 차트 밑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가 불가합니다. 여기서 확실하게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고 요 지점 안에 있을 때 우린 다시 매수를 들어간다. 자, 들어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자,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이를 같이 이용을 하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전문가가 뭐 다른 전문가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씩만 사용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니 두 개 다 비교해서 들어가셔야 돼요. 맞아 떨어질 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비브이와 알에스이를 같이 사용했을 때 장점 뭐냐면요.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다. 패턴만 잘, 잘 보면 여러분들 뉴스가 나오기 전에 미리 감지를 해버립니다. 자, 그래서 미리 들어가는 거예요. 미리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요 당시에 이제 회원님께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가 어떻게 추천을 드렸냐면요. 이렇게 추천을 드렸어요. 자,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 무료 단기 종목으로 한화오션을 추천드렸죠. 국내 최초 필리 조선소를 인수했다. 미국과 조선방산 교두보 확보에 나섰다. 이런 이슈가 있으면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비중 제가 다 잡아드렸고요. 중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되 하락시에 이만 칠천 원 선 부근에서 모니터링 후에 손절을 하던 추가 매수를 하던 결정을 하겠다. 자, 이렇게 전략까지 다 잡아드려요. 그 여러분께서는 편안하게 일 보시다가 편안하게 일 보시다가 매매 신호 받으시면요, 편안하게 매수하셔갖고 수익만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이를 이용한 자, 매수 매도 타법, 이게 여러분들 되게 쉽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어, 짜증나게 뭐냐면요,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요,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해요. 근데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아예 그냥 매매 신호를, 매매 신호를 무료로 드리자. 예, 이렇게 제가, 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슈를 좀 보고 넘어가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요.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K조선에 주목을 하면서 조선업체가 몰려있는 부산, 울산, 경남 조선업계가 새로운 기회를 맞을 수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미국 내 조선 산업의 인력난과 노후화로 인해 자국 내 신규 함정 건조가 어려운 상황에서 기술력과 납기 준수 능력을 갖춘 우리나라 조선이 미국 시장 진출의 발판을 마련했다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다. 예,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필리 조선소라고 해서 지금 미국에 조선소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한 호재로 좀 작용을 해서 이제 다시 조정 이후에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오비브이와 알에스이를 이용해서, 알에스아이를 이용해서 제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다들 투자금으로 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진행할 건데 일, 이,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일, 이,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사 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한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아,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자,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이백오십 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오십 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백만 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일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하단에 전화번호로 숫자 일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일억 만들기 소통방 사 기 무료 참여 드릴 거고요. 자, 뿐만 아니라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겁니다.
그리고 자, 이천이십오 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드릴 건데 이 중에 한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공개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양자 컴퓨팅 관련주인데 퀀텀 관련주예요. 근데 종목명은 유튜브 정책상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에 한해서 바로 말씀드릴게요. 빨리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이거 뜨기 전입니다, 여러분들. 대장주는 이제 한국첨단 소재로서 이미 좀 갔고요. 올라갔고요. 이 종목은 아직 뜨기 전입니다. 이 정도 수익률이 지금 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 달리는 말에 올라타, 올라타자. 왜 양자 컴퓨팅이 지금 뜨고 있냐면요. 우리나라 정부가 밀어주고 있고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양자전략위원회라는 거를 이제 출범식을 갖고요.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차세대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는 양자과학 기술의 핵심 인력 육성과 산업화 등을 통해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양자경제 선도국으로의 도약이 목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제 정부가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자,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자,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 종목 살펴봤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어, 이 당시에 저를 좀 일찍 만나셨도록 하면 제가 수익을 좀 드렸을 텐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만난 것 자체가 행운이고요. 행운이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믿음만 주시면 됩니다. 믿음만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제가 보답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어, 잘 따라와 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한화오션 살펴봤고요. 저희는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